네, 오늘 저희 사무실에 귀한 손님이 한 분 오셨습니다. 제가 11월 11일 날 SNS를 통해서 내년 3월 9일 우리 안성 재선거 그리고 대통령 선거에 좋은 슬로건을 있으면 보내달라고 이렇게 공모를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. 감사드리고요. 그 결과 제가 35살에 경기도 의회 의원을 처음 했을 때 저랑 같이 의원 생활을 하셨던 경기도의회 4대 6대 의원을 지내신 우리 노충호 의원님이 당첨이 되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약속한 대로다가 오늘 맛있는 커피 한 잔 모실까 합니다. 노 의원님 오시냐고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축하합니다.
예, 감사드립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그래서 우리 노 의원님이 그 보내주신 그 슬로건이 대한민국을 지킬 사람, 안성을 키울 사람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정말 좋은 슬로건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네.
이 슬로건대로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반드시 지키고 그리고 안성을 더 키워서 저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안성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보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노 의원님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, 고맙습니다.
예, 사진 한번 같이 찍으시죠.
네.